중급자를 위한 샷의 정밀도 향상, 방향성과 거리조절 향상법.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히 중급 골퍼분들을 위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샷의 정밀도 향상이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스코어를 크게 줄일 수 있도록 돕고 싶습니다. 골프 게임에서 정밀도와 거리를 모두 잡는 방법 궁금하시죠? 시작해볼까요? 먼저 정밀한 샷을 위해서는 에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타겟을 정확히 조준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발의 위치와 클럽 페이스가 타겟 라인을 향하도록 셋업하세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작은 준비가 샷의 정확성을 크게 좌우합니다. 발과 무릎, 골반, 어깨 라인이 나란해야 합니다. 하체는 오른쪽을 향하고 어깨는 열려있는 경우가 많아요. 큰 잘못입니다. 아이언은 아이언 엣지를 목표와 직각으로 맞추면 닫아서 정렬하는 겁니다. 잘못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첫 번째 그루브가 목표와 직각이 되게 정렬해야 해요. 간혹 자꾸 슬라이스가 난다고 해서 페이스를 닫아서 정렬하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 공을 일관되게 치기 어려워요. 직각으로 치려면 임팩트 때 페이스를 열어야 하기 때문에 뒷땅이 나거나 토핑이 나기 쉬워요. 다음은 스윙 패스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스윙 패스란 스윙할 때 클럽이 이동하는 길을 말합니다. 공을 정중앙에서 정확히 맞히려면 스윙 패스가 일관되게 유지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연습할 때는 클럽이 타겟 라인을 따라 움직이는지 체크해보세요. 이 그림은 벤 호건의 유리면 스윙 패스를 나타냅니다. 이렇게 클럽이 유리를 깨지 않고 유리면을 따라 지나가게 스윙한다고 생각하면 스윙 패스를 지킬 수 있습니다. 또는 그립 끝이 타겟 라인을 가리키도록 다운스윙하여 공을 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패스가 일정하면 공은 더 정확하게 날아갑니다. 이제 거리 조절 기술을 향상시킬 차례입니다. 거리를 정확히 조절하기 위해서는 클럽 선택이 매우 중요합니다. 각 클럽의 평균 비거리를 알고 있어야 어떤 클럽을 언제 사용해야 할지 결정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연습할 때 아이언마다 얼마나 떠서 얼마나 구르는지를 알아봐야 합니다. 또한 스윙 세기와 속도를 조절해서 원하는 거리를 만들어내는 연습도 필요하죠. 그래야 중간에 미세 거리를 맞출 수 있어서 핀에 더 가깝게 붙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퍼팅에 관한 팁입니다. 퍼팅은 스코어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퍼팅 라인을 읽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경사, 거리 그리고 잔디의 상태를 고려하여 볼이 어떻게 굴러갈지 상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퍼팅하기 전에 미리 상상하지 않고는 퍼팅하지 마세요. 또한 일관된 스트로크가 퍼팅 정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퍼팅 스트로크가 꼭 조용해야 합니다. 퍼터를 뒤로 뺄 때 지그시 빼서 방향전환은 부드럽게 해서 뒤로 빼는 속도와 똑같이 쳐야 합니다. 반복합니다. 지그시 빼서 방향전환은 부드럽게 해서 뒤로 빼는 속도와 똑같이 쳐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배운 샷의 정밀도를 향상시키는 방법들을 잘 기억하신다면 필드에서 더욱 자신감을 가지고 스코어를 크게 낮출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다음에 더 유용한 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